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 보도인데요. 코스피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어요.
오, 새해 첫날부터요?
네, 이 퍼센트 넘게 급등해서 사천삼백구 포인트로 마감했거든요. 장중이랑 종가 모두 역대 최고예요.
와, 어떤 종목이 올랐어요?
삼성전자가 칠 퍼센트 넘게 뛰었고요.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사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.
반도체가 주도했군요.
네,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크거든요. 전력 설비주들도 동반 강세였어요. 엘에스일렉트릭이 칠 퍼센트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육 퍼센트 올랐고요.
근데 이게 일시적인 거 아니에요?
아, 그게요. 실적 전망이 엄청 좋아졌거든요. 코스피 기업들 올해 영업이익이 사백삼십일조 원으로 전망돼요.
사백삼십일 조요? 작년보다 얼마나 늘어난 거예요?
사십사 퍼센트 증가한 거예요. 삼성전자 영업이익 전망만 봐도 석 달 전보다 두 배 가까이 뛰었어요.
그래서 증권사들이 목표가도 올린 거군요.
맞아요. 다올투자증권이 삼성전자 목표가를 십육만 원으로 올렸고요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구십오만 원까지 제시했어요.
그럼 앞으로도 더 오를 수 있다는 거네요.
네. 글로벌 투자은행 씨엘에스에이에서도 코스피 피비알이 일 점 삼 배로 신흥국 평균 일 점 구 배보다 저평가라고 분석했어요.
아직 오를 여지가 있다는 거군요.
지금까지 서울경제, 코스피 사상 최고가 소식이었습니다.
경제용이었습니다.